안녕하세요. 루시키키예요. 오늘은 누구보다 하루 일, 일상이 긴 루시키키의 일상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평소 주말에도 한 여섯 시 정도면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하루에 하는 일이 너무 많아요. 자, 한번 오늘 하루 어떻게 보내는지 따라와 보세요. 고고! 자, 이제 파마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차이슨 드라이기를 사용하고 있어요. 음. 온도 조절은 어디서 하나요?
누르면
음, 온도가 몇 도예요?
그 다이슨처럼 단계는 없고 그냥 이거 누르면 차가운 바람 같은데?
음. 이렇게 앞머리도 하나 말았지요.
이게 이게 다 써있구나.
음. 이것도 득템했어요. 요거는 모로칸 오일. 이거는 더 발라도 절대 기름이 생기지 않는데요.
좀 비싸죠? 그래도 큰 투자했어요. 제가 이제 곧 출산을 하니까 머리가 많이 빠질 거 아니에요? 그래서 탈모 샴푸와 린스를 구매했어요. 제가 한번 써보고 좋으면 후기 남길게요. 자, 이제 이렇게 초췌한 펜션으로 어딜 가냐고요? 캠핑을 가려고 합니다. 지금 보시면 기모 타이즈에 불이 안 켜지지? 기모 양말에 기모 추리닝에 패딩이 하나, 둘, 세 개. 세 개를 입고 캠핑을 다녀오겠습니다. 지금 배가 임신 삼십 주에 다 했는데 열심히 다녀오겠습니다. 사실 다음 주도 캠핑이 예약되어 있지요. 고고. 배가 진짜 어마어마하게 나왔죠? 이 배를 이끌고 오늘 캠핑을 하러 가겠습니다.
이모! 이모! 아, 가자, 안 좋아. 잠깐만, 내 거 이모! 내 걱정해. 응, 이거 맛있어. 먹어봐. 아? 내가 말.
햇살이 너무 좋아요. 살짝 바람이 불긴 하지만 파란 하늘.
물 있지? 따라 마셔.
커피랑 물이 안 보여.
여기 있잖아.
태희야 맛있어?
엄마.
아, 한 입.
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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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쉐,
치킨도 익어간다.
오, 네. 야, 태희야, 닌 장고야, 알았지? 내가 어깨를 주물러. 야, 태희야!
어, 너무 짤 것 같아.
음, 음, 꿀이 있어야 되는데. 음, 맛있다. 음,
아, 다음에는 은박지 접시를 사가겠다.
아 뜨거 뜨거 뜨거. 아 뜨거. 자, 고구마가 아주 맛있게 익었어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어볼 거예요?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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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됐어요.
다 뒤에 사람. 왜 뜯어, 테리나? 내가 좋아하는 거잖아.
음.
이거 가질래? 응. 그쪽에 붙였어. 아니, 아니. 이거 말고, 이거는 이쪽에 넣고.
너무 추워서 텐트로 들어왔어요.
내 예쁜 발가락에 붙여야지. 음. 있죠, 내.
진짜 많이 나왔어.
예쁘다.
가로로 찍어줘.
예뻐.
어, 진짜 너무 깜짝 놀랐어요.
나 진짜 제일 못생겼어. 너 하나 올라올 거다.
진짜 아, 너무 너무 예쁘다.
너 닭발 먹는 걸 찍는 거야? 응. 나 맵다리 손도 못 대고 있어 지금. 손 매워. 근데 먹을